오케이, 눌렀어. 야, 신기하다 이거. 어떻게 해줘야 돼?
자, 시작하겠습니다.
나도 되네. 됐다. 좋은데. 너무. 와, 이거는 무너졌어, 무너졌어 이거. 태상이 형한테 기회가 많이 없네. 왜 그렇게 되는 거지? 태상이 형한테 기회가 많은 거지. 아니 우리도 저렇게 넓게 쓸 수가 있을 텐데.
이거 못 잡는데?
<laughs> 얼굴 한 번씩 치시는데. 와우! 좋아 민성아! 아!
나이스 나이스!
우리 신발 어디 있어? 저기. 아. 한범이가 오늘 안 좋은데?
못 잡아. 이거 봐, 못 잡아.
와, 3점. 미끄러.
35번 무빙 스크린이요. 움직임 스크린 하면 부를게요.
자, 화이팅, 화이팅!
이거 봐, 못 잡아.
골에 골! 화이팅 좀 있게, 화이팅! 오우. <laughs> 자, 자. 좋아. 와, 까비. <laughs> 야, 무릎 조심해라, 이씨. 좋아. 아니야. 오, 맞아?
아유.
와. 자, 이렇게 진다고?
안돼! 하트 피어! 좋았어! 야, 그래도 같이 뛰었잖아. 좋았어.
그래, 화이팅해, 화이팅.
좋아, 잘했어.
잘했어.
너 뭐야?
Good, good. 화이트, 화이트, 화이트.
블랙 블랙. 야, 이건 박스도 안 되고.
아, 분위기 너무 안 좋다 오늘.
그러니까.
다들 그냥 한마디씩 뭐라고 하기만 하고 화이팅도 없고.
맞아. 뭐라고 할 게 아니라 화이팅을 해야 되는데.
화이팅해, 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! 브루스 화이팅! 아, 그래도 빨리 떠.
야, 세진아, 너는 뭐라고 좀 한 소리 들어라.
<laughs> 화이팅 화이팅!
어? 한 번도 안 들었으니까 좀 넣어줘. 여태까지 끌고 왔으면 또 끌어가야 될 거 아니야. 나이스. 수비 좀 더 집중, 집중.
아니. 와, 세진이!
야, 그래. 5개만 더 해라, 세진아. 그런 거 5개만 더 하면 잡는다.
화이팅 화이팅! 오! 까비. <laughs> 좋아!
아, 이거 꺼야겠다. 배터리도 없네.